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에 합격한 비결은 어대훈 교수님의 실력과 저의 노력이 합쳐진 결과물입니다. 교수님께서 얘기하셨지만 교수님의 강의, 강의를 경청만 해도 합격할 수 있고요. 필기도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필기하느라고 못 들으면 그게 또 인터넷에서 또 다시 들으려면 또 돈을 더 내야 되고 하니까 그 필기는 되도록이면 자제하시고, 그리고 저는 수업이 끝나고 일단 밥을 먹었어요. 밥을 먹고 아무 데서나 그냥 지하철역에서라도 복습을 했습니다. 예, 그렇게 하시면 저처럼 합격할 수 있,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